먼저 인간을. 오늘 우리 민족이 이같이 고난을 겪고 있음에는 여러 가지 까닭이 있습니다마는 그 중에서 가장 큰 원인을 말한다면 역시 우리들의 교육이 잘못된 때문이라고 하고 싶습니다. 우리들의 교육이란 곧 우리들의 지도정신, 우리들의 생활태도, 그것을 이름인 것입니다. 생활하는 목표가 똑바로 서지 못하고 생활하는 모습이 또한 바로 잡히지 못하고서 어찌 민족이니 국가니 사회니 하는 하나의 집단체가 행복되기를 기약할 수 있을 것입니까? 국민교육이란 국민에게 인간으로서의 가치를 가르치고 인간으로서 생활하는 목표와 방법과 태도를 가르치는 것을 이름입니다. 자기가 먼저 그것을 파악하고 그 확고한 신념을 자녀에게 전해서 위아래가 통한 하나의 전통과 풍속을 이룬 연후에야 그 사회가 바로 운행되어질 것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다른 아무것보다도 인간이란 것입니다. 현재 우리 사회의 가장 큰 병폐가 인간을 잃어버린 바로 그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인간이면서 인간에 대한 가치를 스스로 모독하고 무시하고 그래서 인간으로서의 향기를 말살해버리는 그것이 곧 인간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가정에서나 사회에서나 우리들 자신이 우리들의 일상생활을 통해서 인간을 스스로 말살하는 일이 있는지 없는지, 아니 자기만이 아니라 사랑하는 자녀들에게까지 오히려 인간을 잃어버리도록 저도 몰래 강요하고 있지나 아니한가를 냉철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아무리 화려한 옷일지라도, 아니 아무리 높은 지위일지라도, 또 아무리 많은 재물일지라도 필경은 인간 이하의 것에 지나지 않을 것은 물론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매양 화려한 비단 옷을 인간 이상으로 높이 보고 높은 지위를 또한 인간 이상으로 사모하고 또 많은 재물을 역시 인간 이상으로 탐내어 그런 것 때문에 인간의 고귀한 가치를 도리어 짓밟아 버리는 이들이 얼마인지 모릅니다. 왜 구태여 이익만 가지고 따질 것이냐? 인정과 의리도 있지 않느냐? 이런 말을 한다면 마치 저 맹자 같은 이가 살던 동양 고대의 언어 사회에서나 통할 수 있는 말인 것처럼 여길런지도 모릅니다마는 아무리 현대의 사고방식이라고 인간의 가치를 이익과 타산 속에서만 발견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물론 인간은 생활하는 존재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현실의 일면을 무시할 수도 없고 또 무시해서도 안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현실이란 것을 그대로 이익이나 타산이란 말로 해석한다면 그것은 큰 잘못입니다. 우리는 다만 성실한 생활을 요구할 따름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성실한 생활은 결코 이익이나 타산 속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또 높은 지위나 화려한 사치 속에 있는 것도 아닙니다. 더구나 인간은 또 어디까지나 성실한 생활과 함께 가치적인 존재입니다. 이 인간의 가치라는 것은 결코 물질적인 것을 말함이 아닙니다. 생물적인 조건 위에 세우는 상천 건축입니다. 정신적인 향기를 이름입니다. 생물적인 조건과 가치적인 조건을 구비한 데에서 비로소 인간의 본 면목을 발견케 되는 것입니다. 희조부사란 책에 이런 이야기가 적혀 있습니다. 옛날 숙종 때의 학자 김학성이란 이의 어머님은 일찍이 과부가 되어 남의 바느질을 해가며 두 아들을 키웠습니다. 어느 날 마루 끝에 앉아서 듣노라니 처마끝 낙수물 떨어지는 섬돌 아래서 무슨 쇳소리가 나므로 그곳을 파보았더니 뜻밖에도 큰 가마솥이 있고 또 그 가마솥에는 은이 가득 담겨 있었습니다. 아마도 그 전 집주인 어떤 분이 무슨 일로 그렇게 파묻어 둔 것이 그대로 전해 내려온 것일 것입니다. 그는 깜짝 놀란 채 도로 곱게 파묻어 두었습니다. 물론 아무도 알 리가 없습니다. 그리고는 몇 날 뒤에 자기 오라비에게 부탁하여 그 집을 팔고 다른 집으로 이사를 갔습니다. 몇 해가 지났습니다. 그 동안에 두 아들도 자라나 맏아들 학성이 급제를 하기에까지 이르렀습니다. 어느 날 그는 오라비와 그 두 아들이 모인 자리에서 비로소 지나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때 만일 까닭없는 재물을 얻었다면 그것 때문에 두 아들의 교육이 잘못되었을는지 누가 알 것이요. 이제 와서 두 아들이 이만큼 되었으니 나는 재물보다 사람을 얻은 것을 더 기뻐합니다. 그리고 또 내 열 손가락으로 바느질 품을 팔아 제 힘으로 벌어쓴 몇 푼의 돈이 수고도 없이 횡재로 얻는 만냥의 큰 돈보다 더 귀하지 않습니까? 하며 이야기하여 듣는 이마다 감탄하지 않는 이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때 그 부인은 지식도 없고 재산도 없는 여성이었지만은 자식의 교육을 위해서 저절로 얻어진 큰 재물조차 내버릴 줄 알았습니다. 인간을 얻기 위해서 이익을 내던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 여성들은 많은 사람이 그 부인과는 반대의 길을 걷고 있음을 봅니다. 이익 앞에서는 인정도 의리도 아닌 인간 그 자체를 말살해 버리는 것을 봅니다. 인간의 향기가 사라진 곳은 거기가 가정이건 거리건 국가건 사회건 모두가 바람찬 사막이거나 그렇지 않으면 살기에 찬 맹수의 굴혈 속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나는 여기서 우리들이 쓰는 유행어 한마디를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모두들 장난삼아 쓰는 말 중에 수지 맞았다는 말이 있습니다.
나는 이 말을 듣는 때처럼 불유쾌한 적이 없습니다. 이렇게까지 우리 민족이 타산적이요 인색한 민족이 되었는가 하고 헤아려 보면 한결 더 슬픈 생각이 들기까지 합니다. 더구나 수지 맞았다는 말이 문자 그대로 수입과 지출이 꼭 맞는 것을 이루는 말도 아닙니다. 일종의 횡재를 의미하는 말입니다. 주지 않고 받으려는 것, 수고 없이 얻으려는 것, 그것을 원하고 그것을 기뻐하려는 그 심리부터가 얼마나 얄밉고 괘씸합니까? 인간이란 결코 이익이나 타산에서 생겨진 것이 아닙니다. 이익을 따라왔다가 손해가 나서 가는 것도 아닙니다. 수지 맞았다는 장난말 속에 이미 고귀한 인간의 모습이 얼마나 상했는지 모릅니다. 천진난만한 어린이들의 입에서 이런 얄미운 말이 튀어나올 적에 우리는 그것을 한갓 재롱으로 웃을 것이 아니라 슬퍼해야 합니다. 그렇거늘 하물며 어른들이 그 말을 더 즐겨 쓰고 있음이리까. 수지 맞았다는 말 속에는 눈물도 없고 피도 없고 사랑도 정열도 없습니다. 그리고 또 희생이니 봉사니 협조니 단결이니 심지어 의리 같은 건 있을 수도 없는 것입니다. 화려한 비단옷으로 이미 성실한 생활을 잃어버렸고 또 이익과 타산으로서 인간의 향기마저 잃어버린 사회를 하루빨리 구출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렇다고 나는 결코 현실을 무시하고 물질을 경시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정신이나 도의를 찾다가 도리어 후진 민족이 된 것도 크게 경고할 바임을 잘 압니다. 그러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 하는 말도 생물적 조건과 가치적 조건의 균형적인 것을 말함에 더 본의가 있는 것입니다. 인간 이하의 다른 것을 인간 이상으로 사모하고 높이고 추종한다는 것은 곧 그대로 인간을 파멸시키는 일임을 지적하는 것일 따름입니다. 이런 교육, 이런 생활, 이런 풍속, 이런 사고방식을 고치지 아니하는 한 우리 사회는 고난을 벗어나지 못할 것입니다.
이익과 타산과 화려한 의복이나 높은 지위를 추구하는 생활관에 포로되어 있는 저급하고 용렬하고 구역질 나는 생활 태도를 버리고 짐짓 손해를 입어가면서라도 인간으로서의 눈물과 피와 사랑과 의리를 지키려 하고 또 소박한 무명패 옷과 아무런 지위도 없는 평민적 위치에서라도 인간으로서의 성실한 생활을 가지려는 그러한 국민이 되는 때에라야 비로소 행복된 민족이 될 것이라 믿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